예, 오늘 수능 시험이 있는 날인데, 예, 우리 당에도 참 고3인 당원들이 최근에 많이 생겼습니다. 예, 우리 고3인 당원들이 모두 좋은 성과가 있기를 기대하고, 무엇보다도 우리 당원이 아닌 고3들도 지금까지 노력한 만큼 성과를 내어서 다들 뜻하는 바를 이룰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제가 SNS 썼지만은 시험 보는 김에 점수 잘 받으면 좋습니다. 다들 조금만 더 노력하면 좋은 결과 얻을 수 있을 거라 생각합니다. 각종 여론조사에서 우리 후보의 경쟁력이 매우 높게 유지되고 있습니다. 하지만 최근에 일부 여론조사의 추이를 보면은 조정 국면에 접어드는 추세도 나타나고 있습니다. 우리 후보의 경쟁력에 대한 부분이 아니라 기술적인 어떤 조정이기 때문에 다들 동요 없이 우리의 목표인 정권 교체를 향해 정진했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최근에 우리 당의 지지율이 민주당과 상당한 격차를 유지하면서 당 전반에 다소 들뜬 분위기가 감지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럴 때일수록 모두 낮은 자세로 정권 교체를 위한 행보에 나설 것을 주문하겠습니다. 그리고 최근 이제 선대위 출범을 위한 논의가 진행되고 있습니다. 선대위가 출범하면 곧바로 우리 당의 신지지층인 2030에 대한 적극적인 소통을 재개해서 다시 강화하고, 무엇보다 우리 후보에게 정말 오랜만에 정말 높은 지지율을 보내주고 계시는 전라도 지역의 국민들께 새로운 방식의 직접 접촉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보수가 새로워지고 지금까지 보수에게 곱지 않은 시선을 보내던 분들의 마음을 얻는 것이 바로 선거에서의 확장성이고 이것이 승리의 지름길이라는 것을 믿습니다. 그리고 한기호 사무총장께서 지금까지 공명정대하게 정당 사무를 운영해 오셨습니다. 그간의 노고에 정말로 감사의 의사를 표하고 대통령 선거 과정에서 후보 측과의 소통을 원활하게 진행하자는 취지로 오늘 4선의 권성동 의원을 후임 사무총장에 선임하게 되었습니다. 후보는 그 과정에서 저에게 지금까지 당에서 진행해온 지방선거 관련 개혁 등 여러 당무를 연속성 있게 추진해야 한다는 뜻을 강조했습니다. 따라서 모든 사무처 당직자는 공직 후보자 자격시험 및 소위 비단주머니를 위시한 각종 선거 준비 사무에 차질이 없도록 계속 정진해 주시길 주문드리겠습니다.